와, 나도 이거 샀네. 너무 싸가지고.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now. What's your vision?
안녕하세요, 영양가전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완전 끝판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 리뷰를 좀 할까 합니다. 주문은 한지 좀 됐지만 10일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아요. 이거를 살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각종 사이트에 거의 구매 순위 1위와 2위를 다투고 있더라고요. 그러던 도중에 17,000원 무료 배송이 있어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야 중국에서 날라왔어요. 간단하게 박스를 뜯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바로 뜯고 시작을 할게요. 제품 박스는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별거 없으니까 기대 안 하셔도 좋겠죠. 자, 뜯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쁘게 포장되어 있네요. 자, 구성품 마이크로 단자, 이어폰 2개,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귀에 소중대 3가지 제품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케이블 끝이에요. 충전 케이블. 자, 나머지 다 필요 없으니까. 자, 요 제품 충전을 먼저 하고 리뷰를 하자고요. 충전 시작할게요. 충전하는 동안 제가 상세 스펙은 간단하게 띄워드릴게요. 자, 충전은 다 끝냈고요. 이거 정말 밥 한 끼 안 먹으면 살 수 있는 돈이죠. 우리나라 공식 판매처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거의 2만원에서 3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해외 직구로는 15,000원에서 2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쿠폰 신공, 카드 신공 막 쓰세요. 우선 제가 산 기준과 활용성에 대해서 써보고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한 가지의 구매 이유와 세 가지의 평가, 그리고 총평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구매 이유는 그냥 가격 때문에 샀어요. 블루투스 이어폰 2만원 정도에 살 수 있다는 거 정말 대박이에요. 이건 가격적인 면으로는 그냥 합격, 하나 사놔도 돼. 정말 편하거든요. 구매 잘 하시는 분은 카드 신공까지 써서 그냥 10,000원 초반대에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좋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평가 항목으로는 첫 번째로 음악 감상 및 통화용. 블루투스로 음악 감상하면 너무나 편하고 통화도 똑같이 너무나 편합니다. 다들 아시죠? 무선으로 한 번은 써보면 그 다음에는 유선 쓰기가 힘들어요. 제가 음악 감상도 해보고 통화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두 번째로는 저는 동영상 편집용으로 좀 샀어요. 이 QCY T1이라는 제품 자체가 블루투스 5.0을 지원하거든요. 5.0이라서 약간은 기대를 안고 편집할 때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블루투스라 불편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사용해 보려고 샀어요. 얼마만큼의 반응 속도를 보여줄지 정말 궁금해서요. 이것도 제가 사용해 보고 바로 알려드리고요. 자, 세 번째로는 유튜브 감상용입니다. 이것도 제가 어느 정도 delay가 있는지 정말 궁금했어요. 화면이랑 음성이 안 맞는 블루투스 이어폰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한 거 구매하면 싱크 하나도 안 맞아서 사용 못합니다. 이것도 확인해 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나머지 사용 방법과 페어링은 다 아시죠? 대충 비슷합니다. 블루투스 이어폰 자체가. 이 모든 거 바로 사용해 보면서 리뷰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음악 및 통화예요. 먼저 음악을 들어볼게요. 이거 그냥 솔직하고 진솔하게만 얘기하면 되겠죠. 넣었어. R. 두 개 다 뽑을까? 뽑죠. 뽑고. 제가 음악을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귀에 끼고 바로 음악, 이어폰 이렇게 생겼고 귀에 끼고 바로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오, 잘 나와요. 오, 음질 괜찮아. 오, 음악 감상 엄청 괜찮습니다. 오, 음악 괜찮아. 제가 이거 한번 들려줘 보고 해볼게요. 딱 넣으면 꺼지지. 꺼지나? 좀 늦게 꺼지는데 넣으면 바로 꺼지고요. 제가 와이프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가서. 이거 그냥 빼서 귀에 꽂으면 돼.
으, 잃어버리겠다.
잃어버리겠다고?
응.
내가 노래를 하나 들려줄 테니까.
이거 오른쪽 왼쪽 있나?
있어. 적혀있어. 이쪽 안쪽에 보면 이거 오른쪽 RR 돼 있지.
음, 응?
틀까? 노래 틀까? 군형은 크나 자기한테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응.
착용감 어때?
착용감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괜찮아? 노래 튼다?
응. 음,
<laughs>
음질 괜찮은데?
좋아?
응, 응.
음질 괜찮아? 솔직하게.
조금 크게 해봐.
거짓이 없어야 돼. 크게? 거짓이 없어야 돼.
깨지는지 안 보게.
전문가 같아.
어?
<laughs> 맡기잖아. 맡기 그냥 막 듣잖아.
그치?
어때?
음질이 안 깨지고 괜찮은데?
안 깨지고 괜찮아?
응, 응.
진짜 괜찮지? 생각보다.
어, 근데 잃어버릴 것 같아.
아, 잃어버릴 것 같아?
이게 왜 끼다가 막 신발끈 묶고 뭐 하다 이렇게 톡 떨어뜨리면 밖에 나가서 만약에 사람 많은데 뭐 지하철,
아, 그냥 바로 잃어버릴 것 같다고?
길 가다가 뭐 떨어지고 이러면 이게 나, 아,
이것도 여기 넣으면 노래가 딱 끊겨. 넣어봐. 음질은 괜찮지? 그냥 잠깐 들었을 때.
오, 자석이야.
자석. 응, 자석이야.
요, 오, 충전도 돼?
충전도 돼.
오, 오.
신기하지? 우선 뭐 음질은 어때?
음질은 괜찮아.
괜찮다고?
깨지고 이러는 거 없고 선명하게 잘 들리는데? 근데 나는 이게,
앞에 고무는 바꿀 수 있어.
그러니까 확 착 이렇게 밀착되는 그런 귓구멍이 워낙 작으니까 밀착되는 그런 느낌은 딱 안 들어서 진짜 조금 움직이면 술루덩하고 빠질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냥 내 느낌?
알았어. 그냥 솔직한 느낌만 알면 돼.
응.
오케이. 자, 이제 제가 통화를 해볼 거예요. 와이프한테 설정해주고 가고 제가 전화를 걸어서 바로 통화를 하게요. 전화 가고 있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때?
어, 어.
잘 들려? 그 음질은 어때?
음질은 괜찮아. 근데 그냥 왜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쫙 연결시킨 이어폰 있잖아.
유선 이어폰.
어, 어. 나는 거의 그것만 맨날 써봤잖아. 그거보단 별로.
그거보단 별론데 그냥 해.
아, 쓸만은 해.
근데 나도 자기 목소리는 잘 들리긴 한다. 쓸만은 하지.
잘.
그냥
어, 어, 어,
내랑 뭐 이렇게 말하는데 불편함은 없지.
어. 어, 그런 건 전혀 없지.
음질도 괜찮고.
그리고 뭐 선이 없고 이런 거는 되게 편하고.
나도 완전 선 없는 거 완전 편해.
응, 응.
아, 그럼 오케이.
편하고 좋고.
뭐 음성 끊기는 거 없고, 잘 들리고.
응. 끊기는 거 없고 선명하게 잘 들리고.
오케이, 알았어.
음.
이거 진짜 음질 괜찮대요. 잘 들리고, 저도 통화할 때 뭐 듣는 것도 별로 이상이 없었고, 상대편에서 듣는 것도 괜찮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는요. 저희 모든 영상은 LumaFusion을 활용해서 편집을 했습니다. LumaFusion으로 편집할 때 이게 반응 속도가 괜찮은지, 컷 편집하고 재생하고 끊고 하는 작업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거에 대응한다면 정말 좋은 이어폰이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블루투스 5.0까지 지원을 하죠. 그래서 조금 기대하고 제가 샀어요. 이게 블루투스 속도와 반응이 괜찮은지 한번 평가해 볼게요. 연결을 했고요. 제가 한번 이어폰 껴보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긴 돼요. 같이 멀티로 됩니다. 진짜 약간은 delay가 있긴 하는데요. 그래도 충분히 쓸만은 합니다. 이게 안 좋진 않아요. 정말 괜찮아. 펜슬까지 같이 멀티로 페어링 가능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 음성 싱크랑 제가 지금 듣는 귀에서 이어폰을 지금 같이 눈으로 보면서 듣고 확인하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은 느린 것 같긴 하지만 못할 정도는 아니야. 엄청 괜찮네요. 생각보다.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충분히 사용하면서 편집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 편집하면 진짜 편하죠. 이거는 좀 만족. 저는 좀 delay가 늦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 블루투스 이어폰에 약간의 delay가 있거든요. 그래서 싱크가 안 맞겠지 했는데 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옵니다. 저 좀 만족스럽네요, 생각보다. 자, 그럼 세 번째로 유튜브 동영상 시청을 한번 해볼게요. 유튜브 동영상 시청할 때 저는 중요한 게 화면이랑 음성 싱크가 안 맞을 확률이 높거든요. 모든 블루투스 이어폰이 반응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도 블루투스 5.0으로 나왔으니까 좀 반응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유튜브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볼게요. 영상 시청 많이 하시죠? 약간은 delay가 있긴 있네. 약간 delay가 있어요. 이거는 뭐 부정할 수가 없겠네. 자, 이게 약간은 불편하실 수는 있는데 delay가 좀 있어서 유튜브 영상 시청으로는 약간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영상이랑 싱크가 잘 맞진 않아요. 제가 이걸 좀 걱정을 했거든요. 생각보다 좀 잘 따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싱크가 조금씩 느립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 말은 이어폰이 훨씬 좋아요. 유선 이어폰으로 듣는 게 싱크가 가장 잘 맞고 이거는 조금의 delay가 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음악 및 통화, 그 다음에 동영상 편집 시 사용이 가능한지, 그리고 유튜브 영상 시청에 대해서 제가 사용하면서 실질적으로 느끼는 감정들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음악 및 통화 그렇게 많이 거슬리지 않습니다. 동영상 편집할 때도 delay가 크게 날진 않았어요. 전 이게 제일 걱정이 됐었거든요. delay가 좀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유튜브 동영상 시청. 이거는 좀 많이 좀 아쉽습니다. 약간은 delay가 있어요. 못 느끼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 약간은 느낄 수는 있는데 조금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충분히 쓸만하니까 괜찮다는 합격점을 드려요. 이번 제품 저는 17,000원대로 샀지만 더 싸게 구매하신 분도 있고 더 비싸게 구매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진짜 가성비적으로는 이거 따라올 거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쉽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대 블루투스 이어폰은 이게 최강인 것 같아. 뭐 당연히 에어팟 좋아요. 에어팟 좋지만 이거 진짜 최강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다들 구매하셔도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자석이라서 떨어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흔들어도, 진짜 세게 흔들어도 안 떨어집니다. 정말 강력하고 참 사용하기 좋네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죠. 마지막으로 총평하겠습니다. 싼 게 비지떡? 아니다. 이거는 해물파전이다. 끝!